형, 저 그럼 내일, 한 9시?
얼음칼.
얼음칼, 얼음칼, 얼음칼. <laughs>
옛날에 바람할 때 얼음칼 존나 비쌌는데. 하나 있다?
그래.
하나 다운.
나이스.
아, 이거 깔아야겠다.
쇼노비, 쇼노비 필.
다 지워놔가지고.
달방클.
쇼 돕다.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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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달방 질렀다. 기억자 질른다.
아, 근데,
저 일문이. 어?
기억자 다운, 기억자 다운. 예.
뭐, 쇼노봐, 쇼노봐. 쇼딩, 쇼딩, 쇼딩.
쉐딘에서 중길진다. 닌자 온다. 닌자 본다. 닌자 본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지른 거야?
네, 저 일문인이라고 말했는데.
오케이.
<laughs> 땀 흘린다.
<laughs> 저 일문인 이러고.
오케이.
<laughs>
아, 네,
아, 머리. 있었구나.
아, 레이더 보고 씨발 설대 앞인 것 같아갖고 그냥 갔는데.
짤팍 넣어드릴게요.
하나 뭐야?
슈퍼.
제가 폭!
아, 이순하다, 이순.
전진스러.
전진스나 필 다운.
나이스.
아, 이순. 갈망 조심해봐. 라폴이 그냥 삐롱 봐주라.
끝노비.
달클.
또 나래 필. 아, 더 불안하겠다. 인디포 필 받고요.
이제 B입구 폭 빠졌다.
아이유, 아이유.
야, B입구 폭 빠졌다, 이거. 그냥 B 가자.
예.
나 바닥 갈게. B 설 때 조심해.
벙커 안 보여.
내가 폭 까줄게. 그냥 일기 깎게, 그냥.
예.
하나, 둘, 셋.
이기 삐꾸포.
이기. 아, 웃겼다, 이거. 아.
댓글.
개끝은 빠지고. 이기 뻥 백창 올라올 건데. 버스 이기. 다운. 예, 백창 올라온다, 이제. 나이스 다운.
끝. 다운. 2기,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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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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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냥 잡아, 잡아.
필.
나이스.
나이스.
잘해.
아, 리그 때 좀 일렀으면 좋았는데, 아. <laughs> 형, 그 네이버에 보그 형광 스킨이라고 있는데, 걔게 제일 좋아요. 빨리 업데이트 되고.
아, 나 없어.
어?
다운 받아줘야 돼.
아, 그래요?
어, 다운 받아드려야 돼.
알겠.
슈퍼.
에이, 야, 삐롱. 없어.
노갑스나, 녹디, 노갑스나 필. 다운에 녹디.
달클.
나이스.
녹디, 녹디도 필. 인디포 필.
아, 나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슈퍼.
롱포, 롱포! 다운, 필 다운.
나이스.
쇼도바 조심해라. 쇼딩
슛 없어요, 슛 없어요.
서드포. 우리 건가?
이거 중길이 하나 있어요.
쓰리깡클, 쓰리깡클. 먹었어요.
눈길 간, 아, 럽시다. 아, 씨발. 진짜?
일자.
진짜 둘.
헐대포.
야, 쇼딘 하나. 쇼딘 하나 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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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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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나이스.
협동 공격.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형수님. 나이스. <laughs> 긴말아, 존나 긴말해. <laughs> 형, 출생인데 살살 좀 이러는데?
어저께.
스나, 세대 P40. 정면 라플까지. 정면 라플 다운.
잠시만요.
나이스.
정말 라플 다운.
스나
나이스.
하나 나올 텐데.
P40이에요. 쇼스나였어요, 아까.
전난락가 땅.
롱포, 롱포.
아, 진짜.
스나 P43.
삐 잡았다.
여기 올 텐데.
쇼더포. 머리 라플. 압록 라플.
머리 라플 하나, 머리 라플 하나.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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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P80. 라플.
쪼진.
하나였어요.
연벽포.
이거 A2 같은데?
어.
백업 땡겼을 것 같아요.
저 기억자로 2층 갈게요.
어.
저 현우 거 지금.
머리!
와리스나.
머리! 아! 머리 P43.
쇼도가 뭐야?
까비.
아, 그냥 와리를
폭 던지고 바로 빠졌네.
소름 끼치네.
바로 갈라 그랬는데 쇼도가 나와서 그때. 와리스나 보네. 저
와리스나 건들고 왔어, 그것도.
소름 끼쳤어요.
새끼는 잘해.
백포 넣어드렸어요.
삐스나, 야, 삐스나, 나,
어.
머리?
꼈어, 꼈어.
머리 한 대.
관계클.
삐스, 아, 씨발. 그 왼발?
머리 하나 있었어요.
아, 난간에 낑겨갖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혼자 낑겨갔다고.
머리 오픈.
키보드 잘못 눌러가지고.
아래.
컨디.
레이저. 이거 에이셋, 에이셋.
스나. 정말 스나의 A셋.
이거 스나, 이거 라플. 이거 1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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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들. 스나 라플. 1문들 스나 라플, 머리 라플까지. 나이스.
아, 까비.
아,
아, 까비.
오.
괜히 앵글에 있었네.
<laughs> 산발컷.
로리하우스는 눈 안 보고 좋다.
형, 저 롤이 있는데 다, 달라고 하시지. 해갖고, 아, 쇼스나였네. 머리 라플 한 대.
쇼스나. 머리 라플.
머리 라플 다운해, 머리. 쇼스나. 쇼스나 한 대, 안 아프게 한 대. 관계,
아, 네.
홀 조용히 먹고 있을게요.
달빵 모르고. 달빵 칼.
너, 잘했어.
사각한데 엄청 시다치.
머리스나.
머리스나, 머리스나.
나왔다.
나이스.
올숏 있어요?
없어.
쇼폭, 쇼폭, 쇼폭! 니은자 나왔다, 그리고.
쇼진 P13, 쇼전진 P13.
쇼전진, 쇼전진. 쇼 반전진이야, 반전진. 다운. 얘 브리핑 안 돼요.
하나 더.
바닥 보내야 돼. 중통, 중통.
혼자 조심.
피살할게요.
아,
나이스.
나이스.
폭 던지는 거 봐.
올, 배찌님.
오.
<laughs>
<laughs> 아, 저 배지 갖고 싶다.
엉덩이에서 물풍선 안 나오시나요?
헐, 배치 목소리 개귀엽다.
자, B야 원어트 한 번만 가볼게요.
실가 안 보여.
하나씩 나온다.
직구, 직구, 직구. 전지까지 큰.
존나 아파.
전난 낙하 P40, 전난 낙하 P40.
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점?
올라온다. 아니, 실각사, 실각사.
빨리 봐.
나이스.
개공짜네.
라플 P40.
결달 좀 할게요. 이거 지나간 거 못 봤어요? 아닌가?
난가에서 한 발? 이거 내 거 아니구나. 이거 마시대 준 거 아니죠? 아, 내 거구나.
오, 개세게 먹었다.
아, 힘들어.
빼고 맞다. 컨사이 조심.
아!
까비.
어,
까비.
날라가기에 런킹. 날라다니면서 쏘네. 어, 롱 바로, 아니다. 삐져 나갔네, 스페인시.
재현아, 진정하자. 상대는 장애인이다. 장애인이야, 장애인. 아. 쇼스나.
시작이야.
쇼스나 찍고.
반대편.
하나
대가포. 이거 매너박 근데 있는데.
머리산.
션노기.
나이스.
저 뭐야. 슛 왼쪽 실각. 아래.
제발, 니은자.
아씨.
삐각포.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바닥 안 보이는데?
삐각포.
다운.
일단. 뭐, 보내도야.
아, 씨.
아.
저 전화 좀요.
1만 온다?
아, 정면 먼저, 아.
여보세요?
중통에, 깨끗, 깨끗, 깨끗.
전화하고 있는데, 뭐야.
나 지금 집이지? 나 써줘. 어, 지금 사람 있어서. 아우, 지금 그 테이블을 놓고 이노.
아,
어.
아, 까비.
아, 지금 카톡하고 전화하잖아. 어,
민호인가 본데, 민호.
양사야, 양사, 얘네. 그래서 신경 안 쓰고 있어. 다, 나 빼고 다 잘해갖고. 그 정도로 쓰는 수준은 아니야, 되게. 내가 그거.
아, 이거.
이런클.
그걸 지금 전화로 말한 거야? 실각스나. 어, 아니야. 기다려봐. 말고. 아니, 요청,
3기.
반지스나. 스나 포간다.
1.5.
술 마시는 술,
2기. 아, 앞창 있었던 거 까먹었다, 앞창.
정면 스나 있었거든요?
줘도 나고.
스나. 스나 반피. 깜짝이, 와, 뭐야.
어!
어? 아, 야!
뭐? 앞에 울다리가 있다, 이런 거.
아,
알겠습니다.
세팅도 안 돼 있네, 이거. 아, 이거 아이온 때문에 다 낮춰놔가지고.
어. 그러니까 걱정할 일 없다고?
아이언 접으셔야.
어.
야, 지금 내가 우리 서버 세 손가락 안에 들어.
형 서버 갈게요, 형.
아, 그 고등학교 미리 얘기했던
아, 우리 서버 와.
오.
거야?
와서 덤벼봐, 좀 제발.
참 문제될 게 없는데?
아니, 덤비기 아니고.
애들 존나 못해.
홀대각. 죄송해요. 홀대각. 홀대각에 스나까지.
어.
어,
아니, 소리밖에 없어.
요지포.
어.
이거 다, 삐렁크야.
아, 그래서 내가, 정신아. 잠깐만, 샷, 픽 5.
다운.
나이스.
푸푸야, 푸 다운. 라스트 피.
어, 응.
필이래, 필.
홀크.
달방 아래.
쪼였어, 쪼였어.
아, P17. 이거.
스나가 A니까 나 따라오겠지? 그쵸, 나.
상대가 정말.
2층 지른 거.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머리 아직 안 죽었지, 머리는.
응.
민호가 없네. 아, 뭐, 그렇지.
어, 싫어.
롱 몰라?
홀자 한 번만 나갈게요.
그럼 하지.
홀 하나 다운. 아, 홀대각 둘, 홀대각 둘. 스나 안 보였어요.
아. 기억자 앞에.
헐.
슈다. 정면스나 나반샷?
그래.
왼벽 그래? 뭐야? 아, 왼벽들.
왼벽들, 왼벽 쇼진의 기억자인. 쇼진의 기억자인.
나이스 타이밍.
하나 더. 있었는데?
그러다가,
아까 대각들이었어요.
어,
나이스. 오. 야, 쇼니 몰라? 우리 B 보고 있다.
응,
B 버렸어. B 안 돼.
나,
오.
어, 어.
랭커샷 발.
<laughs> 아싸, 포텐 터졌다. 아, 삐스나구나.
잡을 수 있을래나 모르겠다, 안 돼.
그 말했어?
정면 스나 왼벽.
아,
아!
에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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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셋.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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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머리살, 머리살, 머리살.
올패스, 올패스.
1문폭, 하나, 둘. 말 안 해서.
별로 안 좋더라고.
설대 하나. 뭐야, 쇼딘!
쇼진.
슈딘에 컨디? 컨디로 가는 거 같은데?
설대 볼 것 같아.
삼촌인데,
어, 됐다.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아, 까비.
자신감 보소. 새끼, 턱 밟고 막 깔기네, 그냥.
신선통인데?
아,
아, 얘네 뭐 무식한 플레이야, 저거. <laughs> 수다다니까 우르르 가.
어. 아, 그래갖고 그냥 말 그대로 삼촌 걸로.
삐롱 그래. 삐롱 안 와. 뒤치기 없어, 내가.
어,
순나 슛 원점으로 온다.
거기도 잘 안 돼. 네, 큰 모니터는 잘 안 돼요.
어.
형, 스나 왔어요.
짜증나.
정면 클리어, 셧다운이네. 홀드 라플.
오케이, 오케이.
그럴 바에는 그냥, 나 같으면 사귀는 게 더 나아.
격대에서 홀로.
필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있다.
네.
요정 캐릭이 있을 텐데.
홀대각, 저 필.
우리 기억자.
이거 저 느려요.
어,
못 나가요. 짧폭.
롱 하나, 엠벽, 엠벽. 엠벽 실앞에.
다운.
나이스.
어, 빠졌어.
삐꾸, 삐꾸. 전난 아래. 머리 네, P40.
그래서 그냥 다 이기고 있어, 지금.
전난 아래.
웃기시긴 하지만.
아, 이거 소리 짱짱할걸.
김선영이랑 대체 얼마나 많이 통화를 한 거야?
여기 랜선 뒤에 조금 만지시면 되거든요.
김선영이랑
네. 깜빡깜빡거리면 연결된 거예요.
김선영이랑 통화를 길게 했다고 다들.
모아버려.
주싸.
<laughs>
이거 정말 바로 먹힌 턴.
카톡 느린 거 둘째치고 나한테 전화가 늦게 와서.
안 먹었어. 홀 하나 왔다.
존나 짜증내?
슈가폭!
야, 나 필.
착한 남자라고?
정면 먹고 있거든요. 정면 라프 하나 따.
아니, 안 먹었어. 나이스.
정면 스나까지. 아, 기억자.
어떡하지?
내가 입을게.
빼고 뭐, 정민이 빼고 여자들 연락 안 해. 정민이 말고 여자랑 연락 안 해.
와리 P19.
와리 P19에, 삐꾸, 삐꾸.
어,
나이스 폭.
아씨, 야, 이거 안 올라가.
또 언제 한대? 하루빨리 끝내는 게 좋을 텐데. 아, 근데,
아, 폭 갔어. 엠벽 몰라. 정면은 클. 야, 뭐야. 스나 캐릭. 홀. 정면 스나. 정면 스나. 까봐야지. 정면 스나네. 정면 스나. 안 보여. 정면 클. 엠벽 쓰는 거 모르고 정면 클. 엠벽, 정면 스나. 사파.
나이스.
됐어. 막았어.
<laughs>
내가 왼벽 클리어 한번 시켜야겠다, 내가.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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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삐 같아.
안 되지.
하나 안 들어왔죠?
삐꾸들, 삐꾸들.
여기 코스 폭대기.
어. 삐꾸 두 명이었어요. 수빈이 한 대. 아, 뭐래도야! 이거, 올피, 올피, 올피. 삐바닥 둘이었어요, 그리고.
가보였어.
하나 필.
일기.
야, 삐꾸도, 삐꾸 필. 삐꾸 라스트 필.
나봐, 안 보여.
삐꾸 피해.
전화 아래 1기.
나이스.
아, 저 세대 박았는데 안 들어와.
막아야 되겠다.
마포 정면 클리고. 녹강에서 봐도 되겠다, 이제.
또 아껴.
정면 쓰나 다운.
아이씨, 나이스.
롱포, 롱각포.
안 맞아, 안 맞아. 나도 안 가야지. 정면 클. 홀대 있다.
대각. 내 아래. 대각 다운.
나이스. 기억자가 나올 텐데.
와리. 와리 뛰었다, 다운. 1문 다운.
폭 떨어졌다,
삐뽀, 알았어, 와리, 알았어, 와리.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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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라카. 앵글라카 필.
잡아, 잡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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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그거? 이거 이기는 거.
아, 내 시켓이 음목권 깡이야.
몰라요. 누가 깔아놨어요.